안녕하십니까. 공간을 진행하는 현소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경기도 안양시 범계에 위치한 30평형대 미용실 현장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벌써 저희한테 세 번째 공사 의뢰를 주시고 공사까지 완성한 대표님네 미용실 현장입니다. 아, 이번 현장 진짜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디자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한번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미용실 느낌 빡 줬는데 이거 어때요? 금속 스테인리스에 돌 질감 나는 이 GRC.
거칠고 무게감이 느껴진다?
그쵸. 거칠고 무게감 주기 위해서 돈 진짜 많이 썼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견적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혹시 오랜만에 견적 공개 하시나요?
예. 근데 이게 평소에 안 쓰던 것들이 많이 들어가서 일반 소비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보기에는 오해하실까봐 조금 걱정되기는 하는데 마지막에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다시 설명드리면 여기가 일반 미용실이 아니에요. 남성 전용 미용실이에요. 남성, 남성, 강한 남성, 남성, <laughs> 남성의 미용실이다 보니까 좀 질감 이런 것들을 많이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페인트도 일반 수성 페인트가 아니라 안단테 페인트를 사용해서 질감이 다 있도록 조금 표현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운터 한번 보시면 마찬가지로 GRC 조각을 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 강도가 엄청 세요. 뼈대 자체는 목공으로 돼 있거든요. 목공에다가 GRC를 쌓고 그 다음에 조각을 한 다음에 컬러를 주고 코팅까지 했어요. 그래서 강도도 엄청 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오브제들을 좀 만들었는데 요거는 거의 뭐 돈이 안 들었죠. 왜냐면 저기 쓰고 이제 짜투리들 좀 남는 걸로 작업을 했으니까. 여기다 뭐 판매하시는 샴푸나 아니면 뭐 에센스, 왁스 뭐 이런 것들 올려놓으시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실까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이게 일반 수성 페인트보다는 좀 비싸긴 비싸요, 당연히. 이게 왜냐면 질감이 한번 들어가야 되니까.
넘어가시죠.
예. <laughs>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고객님들께서 시술을 받기 전에 잠시 기다리는 공간으로 배치를 해봤습니다. 여기가 에피소드가 살짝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호실이 두 개로 잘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배수가 여기 있을 거라 생각하고 샴푸대를 일로 구성을 했었어요. 그게 훨씬 더 안정적이었었거든요. 근데 여기를 철거하니까 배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급하게 레이아웃 바꾸고 우리 최 팀장 막 야근하고 막 이렇게 해서 3D까지 다시 나온 현장이고요. 이런 거 걱정 많으실 거예요. 이거 페인트 아니야? 발 찍히면 남는 거 아니야? 하는데 필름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스크래치나 기스는 다 이제 물티슈로 지울 수가 있고요. 뭔가 좀 애매한 공간 하나 있어요. 이 공간은 다운펌하거나 아니면 이제 파마약하고 잠시 대기하는 공간. 근데 뭐 바닥에 앉아서 대기하나요? 아니죠. 소파나 이런 것들이 구비가 될 거예요. 거기서 잠시 대기하는 공간이고, 향후에 여기가 이제 자리를 잡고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더 채용이 된다 그러면 추가 공사를 해가지고 벽면을 올려서 여기도 경대를 만들어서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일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근데 뒤에 창이 여기는 깨끗한 것 같은데 여기는 왜 이렇게 지저분해 보이죠?
여기 너무 에피소드가 많아요. 왜 에피소드가 이렇게 많냐? 구축 상가라 그래요. 이게 상가가 거의 지금 20년이 다 넘은 상가들이거든요. 스카이 불러서 외부 청소도 하고 내부에서도 유리 청소는 다 했어요. 근데 이 곡면 유리만 안에가 삭은 건지 아니면 부식이 된 건지 아무리 닦아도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 심지어 저희가 이거 유리를 보통 이제 한번 닦고 이제 청소하고 뭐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총 2번을 했어요. 여기도 돈을 더 들여서. 그런데도 얘는 안 닦이더라고요. 근데 보시면 일자로 돼 있는 이 유리는 어떤가요? 확실히 달라지죠. 그래서 이건 좀 아쉽다. 유리를 교체하려면 비용이 지금 좀 많이 나와요. 처음부터 하려고 그러면. 그런데 내부에 이미 힘을 많이 실었고 우리가 이후에 여기다 경대 자리를 만들면 사실 보이지 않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 유리는 웬만하면 교체하시지 마시죠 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냥 넘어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프레임도 원래는 엄청 삭았었어요. 저희가 페인트 칠 다 새로 한 거거든요. 조금씩은 미세하게 아직 좀 지저분하기는 한데 페인트 작업자도 와, 오랜만에 이런 이제 유리 프레임 만져본다고 <laughs> 생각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다시 봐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번 프로젝트 뭐 이따 금액 오픈할 때도 말하겠지만 회사에 남는 게 진짜 없어요. 이거 여기다 제가 돈을 많이 써가지고 견적 들어간 것보다 제가 더 썼어요. 여기는. 다음 프로젝트엔 한 6m 되는 벽면에다 그냥 쫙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런 프로젝트를 찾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 전화 한번 주십시오. 다음 공간은 샴푸대입니다. 샴푸 공간 들어가기 전에 보시고 오실 영상이 있습니다. 현장 영상 한번 보고 오시죠. 자, 현장으로 와봤는데요. 지금 2층에서 물난리가 났습니다. 저희가 3층이고 저희 밑에 층에서 물난리가 났고 천정이 쏟아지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그 이유가 뭐냐? 여기가 이제 일기 신도시라고 90년도에 이제 지어진 건물들이에요. 다. 배관도 우리가 많이 보던 PVC 배관이 아니라 주물 배관으로 돼 있었는데 이 3층 사장님이 인도 음식으로 한 15년을 운영하셨대요. 근데 제가 늘 설명드리는 그리스텔 설치 안 돼 있었고 그냥 모든 찌꺼기들이 이 배관에 다 쌓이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배관도 위에 보시면 저렇게 U자로 돼 있었어요. 딱 봐도 물이 잘 안 내려갈 것 같죠? 제가 철거를 싹 하고 오늘 설비팀이랑 배관 상태가 너무 안 좋으니까 배관 체크 한번 해보자 하고 물 2리터를 여기다 부어봤는데 물이 바로 넘치더라고요. 아, 이거 배관이 막혔구나 생각을 하고 배관 청소업체를 불렀죠. 청소업체에서 청소를 하다가 무슨 일이 생겼냐? 이 주물 배관을 깨버렸어요. 청소하다가. 근데 이거는 사실 청소업체를 탓할 것도 아니에요. 이건 누구도 예측을 할 수 없어요. 모든 책임은 제가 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2층 사장님한테는 피해도 입혔고 했기 때문에 페인트 천정을 칠해드리고 여기 조명 교체해드리고 현금으로 100만 원 또 드리고 영업을 오늘 동안 못 하셨으니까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PVC 배관으로 다시 결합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됐다고 해서 제가 뭐 클라이언트님께 아, 저 이렇게 돈 썼습니다, 돈을 주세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결국 책임은 저한테 있는 거예요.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이렇게 주물로 돼 있거나 아니면 우리 배관을 봤는데 배관이 사이트 상태가 안 좋다 이러면 일단 의심은 한번 해야 됩니다. 보통 건축을 할 때 다 똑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봐도 우리도 똑같이 돼 있구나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저도 솔직히 말해서 아까 오전에 2층에 내려가서 봐야겠다고 2층에 갔어요. 갔는데 거기에 점공구가 없는 거예요. 천장이 다 쳐져 있어서 여기 부분을 올라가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 설마 했는데 파손됐습니다. <laughs> 오늘 저는 이제 마음이 좀 많이 아프네요.
소장님, 속상하셔가지고 지금 그러고 계신 거예요?
뭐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샴푸실 공간 같은 경우는 샴푸대 2개 배치를 했고요. 뭔가 샴푸 공간이 밝으면 일단 저 눈이 아파요. 제가 누웠을 때. 근데 저는 좀 어두운 공간을 한번 제가 경험을 했었거든요. 최근에 다니고 있는 미용실에서. 어두우니까 뭔가 좀 더 고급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건 경험에 빗대어 그레이톤의 페인트를 좀 사용했고요. 뒷면으로는 이쪽에 페인트로도 갈까 생각을 하다가 약재나 이런 것 다 놓고 이러면서 손상이 많이 갈 것 같은 거예요. 타일로 좀 시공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용실 운영하시거나 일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뭐 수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보다 더 전문가들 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수건 딱 빼가지고 우리 한 PD님 머리를 이렇게 닦아드리고 어떻게 하냐, 들어가.
근데 그 타일 밑에 그거 떨어진 거 아니에요?
아, 이거요? 네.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수직 수평이 제대로 안 맞다 보니까
상 올리고 요거 올리면서 요 사이가 딱.
어려우시죠? 그냥 한마디로 정리할게요. <laughs> 저희가 오늘 아직 마감 직전이에요. 그래서 페인트 팀이 다시 들어와서 작업을 할 건데 그때 작업 때 저희가 싹 이쁘게 티 안 나게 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공간입니다. 안내가 아직 정리가 다 안 됐어요. 그래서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셨죠? <laughs> 다 보셨죠? 장난입니다. <laughs> 정리가 다 아직 안 됐는데 통돌이 세탁기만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거 몰랐던 내용이에요. 시청자분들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정리가 안 됐지만 이것만 따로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LG에서 통돌이 세탁기 설치할 때 무조건 바닥 단 만들어야 된대요. 저도 이거를 세탁기 설치 딱 하루 전에 제가 갑자기 조적이랑 타일 남은 거 갖고 와가지고 타일 재단하고 조적 쌓아가지고 제가 급하게 만든 겁니다. 이게 아마 자연 배수 때문에 이제 오바이트하거나 이런 문제들 때문에 단을 올린 것 같은데 LG에서 말씀하기를 단이 안 돼 있으면 설치를 안 해준다 라고 이렇게 무섭게 얘기해서 제가 설치 전날 급하게 막 저녁에 조적 사다가 좀 작업했습니다. 이렇게 범계에 위치한 이제 미용실 현장을 전체 둘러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어떠셨어요? 좋았다고요? <laughs> 저랑 이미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함께 일을 해보신 대표님들께서는 유대감이 이미 형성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그냥 딱 예산을 오픈해 주시고 이 안에서 멋있게 해주세요, 이거였습니다. 여기 대표님은 공사하다가 금액 추가 안 되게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이미 1호점, 2호점 운영하고 계시느라 바쁘시니까 신경 안 쓰게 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신경 안 쓰시면서 멋있게 한번 뽑아본 것 같습니다. 제 눈엔 멋있는데 우리 PD님 눈에는 어떠신가요?
네, 멋있습니다.
뭔가 AI가 있군요.
<laughs> 자, 이렇게 이번 프로젝트가 마음에 드셨...
잠깐만요. 아까 견적 공개해 주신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피디님 날이 갈수록 좀 예리해지시는 것 같아요, 보면.
이런 걸 해야 확실히 구독자분들도 많이 느는 것 같고 세기를 박아야죠.
요새 많이 늘던데? 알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내부 인테리어 전체 다 들어가는데 에어컨 간판 이런 건 제외고요. 내부 이런 금속이나 바닥 타일, 벽면 뭐 전체 다
다해서.
5,300만 원 들었습니다. 우수리 이런 건 없고요. 그냥 딱 5,300이었습니다. 그럼 진짜 엔딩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어느 쪽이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